기자 박지환, 의사 강정원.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지환 기자입니다. 오늘 인터뷰에 동의하십니까?
네.
혹시 의사란 직업이 무엇인가요?
의사는 의료인의 일종으로서 사람의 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일을 업으로 하며 면허가 있어야 하고 없으면 아무리 치료를 잘해도 불법이 됩니다.
아하, 그렇군요. 의사의 연봉은 얼마나 됩니까?
의사의 일 년 수령 총액 세전은 약 일억 삼천오백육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의사의 혜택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의사는 친구들이 많이 알아봐주고 남들에게 내세울 수 있는 직업입니다.
의사가 되기 위한 공부법은 무엇이 있나요?
먼저 최상위권 정도에 돼야 하고 의대를 졸업해서 육 년 정도 공부를 해서 의사고시라는 자격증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하면 진짜 의사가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후에 일 년 정도 인턴을 하고 레지던트 삼, 사 년 정도 공부를 더 하면 의사 전문의라는 게 됩니다.
의사 근무 시간은 얼마나 됩니까?
일주일에 약 팔십 시간 정도일 겁니다.
가장 인기 있는 의사과가 무엇이 있나요?
보통은 삼 위가 성형외과, 이 위가 정형외과, 일 위가 피부과입니다.
그렇군요. 피부과가 왜 인기 있는지 개인 의견 좀 알려주세요.
저는 피부, 저는 피부과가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아마 성형외과와 마찬가지로 비보험 진료가 가능해 고소득을 기대할 수 있고 비교적 수련 과정이 편하고 특히 미용 시술 경우 난, 난이도가 높지 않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개된 연봉은 약 일억 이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간단한 의견 감사합니다. 여러분, 의사가 되기는 많이 힘들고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기자 박지환입니다. 감사합니다.